안녕하십니까. 숨이 편한 병원의 배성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코로나 후유증 중에 기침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비인후과 진료를 하다 보니까 뭐 콧물, 뭐 목 아픈 거, 기침 이런 증상으로 많이 오시는데 어, 코로나 이후에 기침이 심해졌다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왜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게 있는지에 대한 걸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기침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감기 걸리면 참 많이 하는 거죠. 사레 걸려도 하죠. 우리는 뭐예요? 결국에는 길어지면 병원에 가죠. 사레 걸렸다고 기침, 사레 걸린 기침 때문에 병원 오는 사람은 없을 거죠. 그럼 뭐예요? 보통 하루 정도, 이틀 정도 넘어가면 이제 병원을 갔다가 갈까 말까 고민하게 되고, 검사가 들어가는 경우, 아, 만성 기침이다. 이런 경우에는 물론 뭐 기침하는데 뭐 열이 너무 심하고 가래가 너무 심하고 뭐 엑스레이 찍고 검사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나는 감기 같아, 뭐 콜록콜록 기침 몇 번 해, 이런 기침을 하는데 이게 어 약을 먹어도 안 낫고 길어지네, 그럼 언제 검사할까? 보통 기준은 삼 주 정도예요. 우리가 삼 주가 넘어가기 전에 끝나는, 보통 그 전까지는 약 쓰고 맙니다. 의사들도 뭐 검사하는 것도 실은 병원에 도움은 되겠지만 환자들이 싫어하거든요. 싫어하는 검사를 남발하면 결국에는 그 병원의 이미지가 나빠지기 때문에 의사들도 무턱대고 검사하지는 않고요. 필요한 경우에 하고 보통은 삼 주가 넘어가면 검사를 합니다. 자, 만성기침은요, 여러 가지 뭐 수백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는데 딱 세 군데가 가장 기본이에요. 첫 번째, 코. 특히 애들한테 많은 건데요. 축농증이 있을 때 자기도 모르게 가래가 넘어갑니다. 목 뒤로 넘어가면서 목을 자극해서 가래가 끼는 느낌 들면서 그걸 뱉어내려고 기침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기관지나 폐렴이 오는 겁니다. 뭐 기관지염 폐렴 아시겠지만 그런 경우에는 기침을 무지하게 많이 하겠죠. 그래서 보통 그런 경우는 많지 않아요. 이거나 이거인 경우는 많지 않아요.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솔직히 말하면 표가 좀 나요. 코가 답답하거나 코에서 넘어간다고 느끼거나 기침이 쌕쌕거리거나 너무 힘들거나 이런 게 나는데, 보통 여러분들이 살만해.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이 없어. 아, 근데 귀찮어. 귀찮게 기침을 계속해. 코로나 끝났는데 아, 계속 기침해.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다 목의 문제예요. 이걸 다 후두염이라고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우선은 만성 기침을 한다. 삼, 코로나건 다른 기, 감기든 여하튼 삼 주 넘어갔다. 아, 그러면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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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정도는 검사를 해봐야 되겠구나라는 건 상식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그리고 코로나로 인한 거는 이거나 이걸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고요. 기관지염 폐렴이면 보통 뭐 입원하는 경우로 가게 되고요. 후두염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후두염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리 후두염이라는 건 뭐냐면 제가 역류성 후두염 영상을 찍은 게 있으니까 그걸 한번 참고해 보세요. 너무 대한민국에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목이 불편해. 그러니까 감기 걸린 거 말고, 감기 목 아파요 이거 말고 목이 답답하고 불편하고 뭐, 뭐 매달린 느낌 들고 이런 거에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다 후두염이에요. 그러니까 후두염이라는 게 저도 있고요. 대한민국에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후두라는 게 뭔지는 사진 보고 설명드릴 거고요. 그 원인은 대부분 뭐냐면은 음식물이 역류가 되는 거예요.
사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코골, 그 기침을 할 때는 어디가 가장 문제냐면 여기 울대라고 하죠. 우리가 뭐냐면은 성, 남자들 여기 툭 튀어나온 데 있죠. 이 움직, 말할 때 움직이는 성대가 있는 부분. 그래서 이제 바람은 코로 들어가서 목젖을 통과해서 아래 와서 요 동네, 이 동네가 후두라고 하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동네예요. 왜냐면은 여기서 우리가 숨 쉬는 기도랑 음식 넘어간 식도가 갈라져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레를 걸린다 그럴 땐 뭐예요? 이 동네에서 음식이 기도로, 식도로 못 가고 기도로 가는 걸 사레 걸린다고 하죠. 여기는 되게 예민한 공간이에요. 여러분은 사레 걸려보면 어때요? 기침 엄청나게 하죠. 그러니까 이쪽이 예민해지면 그게 결국 기침으로 발생을 하게 되고, 자, 그러다가 사진을 내시경 찍은 거를 잠깐 보여드리면 모양은 이런 모양이에요. 자, 성대가 움직일 때, 말할 때, 도레미파솔도 요게 움직이면서 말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이거에 뭐가 뭐냐면 요거에 이거는 기도, 숨 왔다 갔다, 그 뒤에 막혀있는 부분이 식도라는 거예요. 음식 넘어갈 때 요게 싹 열려서 열려서 이쪽으로 음식이 넘어가는 겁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이 동네가 부는 걸 후두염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후두염이라는 건 지난번에 말했지만 자기도 모르게 음식물이 역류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는 역류성 후두염표를 좀 참고해 주세요. 오늘 대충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이쪽이 부어요. 이렇게 가운데 갈라져 있고 뼈 모양 보이고 인대 모양 보이던 이런 후두가 이런 후두가 돼요. 싹 부어있는. 심하면 여기까지 부어서 이런 후두가 된단 말이죠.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되면 목이 되게 예민해진 상태로 바뀌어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감기에 걸립니다. 그럼 어떤 형태가 돼요? 콜록, 콜록, 콜록. 안 그래도 감기 걸리니까 소화력이 떨어졌어. 그런데 콜록, 콜록해. 감기 걸리니 자꾸 눕게 돼. 그럼 음식물이 자꾸 역류가 되게 돼요. 그러면서 이 동네를 자극하는데, 감기균이라는 게 알겠지만 코로나도 열흘, 뭐 이 주 가면 없어지죠. 그러니까 감기는 끝났어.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여기에 예민성과 역류가 계속 남으면 계속 자극이 돼요, 목이. 그러면서 계속 기침을 하게 되는 게 이게 감기의 후유증, 코로나 후유증에 의한 기침의 원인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런 경우는 백날 기침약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기침약 먹을 땐 괜찮고 끊으면 또 기침하고, 먹으면 괜찮고 끊으면 또 기침하고, 이게 계속 반복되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경우는 확인을 하고 후두염이 있는지 확인하고 코나 폐나 문제 없는 거 확인하고, 이쪽 문제다 그럼 쓰는 약은 뭐예요? 소화제예요. 위산 역류를 억제시키기 위해서 위산 중화시키고 위 운동 증진시킨 소화제를 씁니다. 물론 기침약 같이 넣긴 해요. 왜? 기침하면 더 역류가 되니까. 서서히 기침약을 뺍니다. 기침약을 빼고도 기침 안 한다. 이게 우리가 바라는 바거든요. 보통은 그렇게 해서 하고, 또 하나 뭐냐면 역류가 덜 되게 하는 방법은 역류성 후두염편을 보세요. 음식 조심, 야식 금지, 운동, 그다음에 약, 스트레스 방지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종합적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어, 나 몇 달 동안 고생했는데 보통 한 달에 끝납니다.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내가 기침을 너무 만성적으로, 코로나뿐만 아니에요. 감기 걸린 이후로 기침이 너무 만성적으로 간다. 그러면 꼭 확인할 게 뭐다? 역류성 후두염에 대한 거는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코로나 후유증으로 기침을 앓고 있다 그러면은 뭐 폐사진도 찍어보고 여러 가지 사진 찍어보고 꼭 염두에 둘 거는 아, 내가 역류성 후두염에 의한 기침이 아닌가를 꼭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